분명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어디 갔지?
할머니 뭐 찾으세요?
사장님, 혹시 여기 십만 원 떨어진 거 못 보셨나요? 방금 국수 여기서 먹었는데.
못 봤는데.
아이고, 이를 어째. 우리 영감 약 사야 되는 돈인데. 내 정신 좀 봐. 어떻게 그걸. 사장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이렇게 빌게요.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찾을게요. 여기 좀 앉아 계세요.
할머니께 차 한 잔을 내오며 자초지종 설명을 듣는데
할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신가 봐요.
나이가 드니까 안 아픈 곳이 없지요. 돈은 없고 배도 고프고 큰 맘 먹고 여기서 국수 한 그릇 먹었는데 돈이 없어질지 누가 알았겠어요. 한 달간 폐지 주워 모아온 돈인데 이렇게 허망하게. 늙으면 죽어야지. 내 피 같은 돈.
잠시 생각에 빠진 주인 부부는
아, 기억났어요. 손님이 카운터에 맡겼었는데 금방 가져올게요. 제가 바빠서 깜빡했네요.
남편을 따라 뒤따르던 아내는 걱정스런 마음에
여보, 당신 맘 알겠는데 가게도 지금 힘들어.
사정이 딱하잖아.
우리 사정은 안 딱해 보여.
아내 말을 뿌리치고 돈을 가지고 가버리는 남자.
할머니, 여기 돈 찾았어요.
내민 돈을 들여다보던 할머니는
이건 제가 잃어버린 돈이 아니에요.
돈에 이름 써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폐품 팔아 받는 돈들은 이렇게 깨끗한 적이 없어요.
할머니, 저희가 깨끗한 돈으로 바꿔서 드린 거예요. 할머니 돈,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수가. 세상에 이렇게 착한 분들이. 그럼 난 이만 우리 영감 밥하러 가볼게요.
조심히 가세요.
그렇게 할머니는 돈을 받아 떠나고
으이구, 우리 형편 생각 않고 혼자만 천사야.
그러니 내가 이렇게 예쁜 마누라를 만난 거 아니겠어?
계산해 주세요.
네, 만 원입니다.
아, 참, 일어날 때 보니 바닥에 이 돈이 있던데 아까 그 할머니 돈 아닐까요?
그 말을 들은 남자가 급히 할머니를 찾아 나서고
이미 가셨나봐. 그래도 돈이 다시 돌아왔네. 나 이제 그만 구박해라.
치, 내가 언제?
사장님, 사장님, 큰일 날 뻔했네.
왜 다시 오셨어요?
주머니에 구멍이 났는데 거기로 돈이 빠져 있더라고요. 이 돈은 다른 사람이 잃어버렸나 봐요.
할머니, 이 돈으로 할아버지랑 맛있는 거 사드세요. 좀 전에 천사분이 주고 가신 선물인 것 같아요.
이처럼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